사실은 이제 비교하는 어떤 관계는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를 우리가 관찰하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비들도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아주 특수한 경우 이렇게 두 개의 비죠. 이게 하나의 비고 하나의 비인데 이 두 개의 비가 같은 경우 우리가 이걸 이제 비례식이라고 하는데, 비례식. 주로 이제 수학에서 다루는 거는 비례식의 특성을 이용한 어떤 문제를 풀어요. 자연현상에서 관찰할 때는 거의 이 비례하는 관계들이 많기 때문에 초점을 여기에 두고 있죠. 근데 이제 제가 굳이 비의 크기를 비교하게 한 거는 그 비례식 전에, 그러니까 비의 크기는 얼마든지 비교할 수 있고 어떤 게 클 수도 있고 어떤 게 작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먼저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무조건 같은 것만 소개하면은 비의 어떤 개념을 좀 충분하게 인지를 접하지를 못하고 인식을 못한다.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. 물론 이제 제가 아주 편의상으로 이렇게 표현해 한 거예요. 사실은 분수로 표현했을 때 예를 들면 이거는 명확하죠. 기준이 이제 뒤에 있는 거 3이잖아요. 얘도 B가 3이에요. 기준이 3에 뭐를 갖다 대요? 예, 주체인 비교량은 1을 갖다 대는 거잖아요. 얘는 1을 갖다 대는, 1을 3에 대었을 때의 크기 비교, 그 다음에 2를 3에 대었을 때의 크기 비교를 보면은 같은 3에 되었을 때 이것이 훨씬 더 크잖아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우리가 B는 2대 3이 크다고, 1대 3보다는 2대 3이 크다고 보는 것이에요. 크다고 보는 것이에요. 그래서 사실 B를 비교한다라는 거는 이 기준량을 동일하게 만들어야 되고, 그 기준량이 동일했을 때 비교량이 얼마나 큰지에 따라서, 어떤 게 큰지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거든요. 여기는 1대 2는 2대 4와 같다. 1대 2는 2대 4와 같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이제 바나나 두 개당 사과 한 개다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바나나 두 개당 사과 한 개면 사실은 전체가 바나나 그려볼까요? 이렇게 여기 보면 얘를 그려볼게요. 이게 사과 하나예요. 사과 하나. 그 다음에 바나나가 이제 두 개예요. 그렇죠? 근데 여기는 사과가 두 개고, 사과가 두 개고 바나나가 네 개예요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근데 보면은 이게 똑같은 게 사과 하나당 바나나 두 개. 여기도 사과 하나당 바나나 두 개. 맞죠? 사과 하나당 바나나, 사과 하나에 바나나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두 그룹 있는 것일 뿐이죠. 그러니까 이거는 같아요. 같은 의미라는 거죠. 사과 하나당 바나나 두 개면 예를 들면 바나나가 네 개면 사과는 두 개가 당연히 되는 거죠. 그 관계가. 그래서 이걸 분수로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. 1대 2, 그죠? 2대 4, 2대 4. 이거 얘를 4로 표현하면 4분의 2대 4가 되기 때문에 4분의 2. 그래서 둘 사이의 관계는 이제 같다라는 것이죠. 둘 사이의 관계는 같다. 그래서 이 사실은 뭐 B가 같으냐, 두 B가 같으냐, 어떤 게 크냐, 어떤 게 다르냐, 이거는 유클리드 원론에 보면 multiple을 하는 거고, 그게 조금 초등생이 이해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여기서는 분수적인 형태로 표현해보고 기준량, 분모를 통일했을 때 분자의 크기, 그 비교량이 더 큰 것이 B가 더 큰 것이고, 작으면 작아지고 같으면 같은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제를 한번 볼까요? 이제 이건 분수를 했으면 당연히 아이들이 쉽게 문제를 풀 거예요. 이거는 이제 분수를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. 얘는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당연히 어떤 게 크죠? 우리가 이제 엇갈려 곱하기를 하면 얘는 이제 15분의 당연히 여기는 10이 될 거고, 여기는 15분의 얼마? 6이 되겠죠. 이쪽이 크죠. 그쵸? 12 6보다는 크죠. 이것도 이런 방식으로 되는데 어느 쪽 크죠? 여기는 20분의 엇갈려 곱하기가 되죠. 5, 25, 20분의 여기는 16. 그래서 이쪽이 큽니다. 이쪽이 커요. 여기는 이제 다행히 기준량이 통일돼 있네요. 이미 통일돼 있죠. 이것도 사실은 뭐 이런 뜻이에요. 이게 25대 이거를 통일시키면 이게 또 16대 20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게 커요? 이쪽이 크다라는 거죠. 기준을 맞췄을 때 비교량은 이쪽이 크다. 비교량의 크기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거든요. B에서는 기준에 대해서 비교량의 크기를 구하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크기 비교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되고요. 1이었으니까 당연히 이제 이런 게 되겠죠. 이것도 엇갈려 곱해보면 12분의 이거는 24, 여기는 12분의 24 똑같죠. 2분의 1, 2분의 1, 아니 8, 4, 6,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2가 되고 이것도 이제 2가 되겠죠. 그래서 서로 이제 값은 B의 크기는 서로 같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은 아이들이 분수를 잘 이해했으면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. 만약에 분수에 대한 개념이 약하면 B는 굉장히 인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